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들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3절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7장 13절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거했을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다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얼마 전까지죠. 우리나라에 참 유행했던 삶의 형태가 있었습니다. 웰빙 문화가 한창 유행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웰빙의 그 말 그대로 좋은 음식 먹고 좋은 환경에서 살아가자. 그런 것이 한때 굉장히 큰 유행을 타고 우리 가운데 함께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웰빙 음식 다 좋아하고 그런 삶의 형태로 살아가고자 많이 노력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은 웰빙보다 좀 더 발전된 그런 삶의 형태를 우리가 지금 유행을 타고 있습니다. 워라벨, 워라벨. 뭡니까? 일과 생활을 같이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자 라는 것이 요새 큰 유행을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행이 얼만큼 크게 타고 있냐면요. 그 청년들이 요즘 직장을 구하는데 나의 개인적인 삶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직장을 또 이 직장을 구하는 큰 기준 중에 한 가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는 일과 나의 삶, 이것을 균형을 잡혀서 함께 추구하는 그런 세상이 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참 그러고 보면은 저희들의 젊은 때하고는 비교해서는 참 세상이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저희 때 보면은 그냥 새벽별 보고 이렇게 출근하고 새벽별, 그러니까 저녁별 보고 퇴근하고 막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했다가는 큰일 난다 하더군요.
요즘 직장 다니시는 분들하고 얘기해도 보니까 또 이렇게 얘기하시더군요. 요즘은 이제 그 신입사원이나 아니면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그런 사원들이 직장에 있는 그 간부 사원들한테 가가지고 뭐 부장님 저 지금 퇴근하겠습니다. 또는 일찍 퇴근하겠습니다. 해서 정각에 퇴근하게 할 때 예전 같으면은 그냥 살짝 눈치를 주잖아요. 물론 지금은 눈치는 주는 데 있겠죠. 그런데 요즘은 부장님이 그렇게 얘기하신답니다. 그걸 왜 나한테 얘기해? 네가 알아서 해. 라고 얘기한답니다. 그만큼 예전하고 많이 문화가 달라졌던 것이죠. 그러고 보면 참 좋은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 삶 속에 예수님이 필요 없게 되었을까요? 세상이 아무리 좋아진들 과연 그만큼 예수님이 필요 없게 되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요, 세상은 지금 웰빙이니 워라밸이니 뭐 이렇게 하면서 세상이 좋아지는 것 같지만은 세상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입을 꼭 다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하심에 대해서는 입을 딱 다물고 있는 것이죠. 세상은요, 육적인 편안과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인하여 우리의 심령 속에 있는 그 거룩한 것, 진주와 같은 보석들을 빼앗아 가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그것에 우리가 무의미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의 평안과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우리는 예수님의 필요로 해야 합니다. 필요하며 또 필요로 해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에 주는 것으로는 절대 우리는 이렇게 믿는 우리들에게는 어떠한 영혼의 평안과 또 그 안전을 보장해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았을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있는 어둠이 떠나가고 또 이 세상의 빛으로 가득 채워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믿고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겠죠. 오늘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보면은 두 가지를 비교하고 계십니다. 하나는 좁은 문이에요. 또 다른 하나는 넓은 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넓은 문은 그 문이 크고 길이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만큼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환경을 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 좁은 문은 어떠합니까? 이 좁은 문은 좁고 길이 험해서 찾는 사람이 적다고 얘기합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것이겠죠. 어려움이 있겠죠. 그런데 이 13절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명령하셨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을 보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셨을까요? 우리를 힘들게 하시려고요? 우리를 괴롭게 만드시려고요? 아니죠. 이 좁은 문은 세상의 관점으로 봤을 때 좁은 문이고 험한 길입니다. 하지만은 천국의 하늘나라의 관점으로 본다면은 이 좁은 문은 우리가 넓은 길이에요. 편안한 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어떠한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까? 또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일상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까? 좁은 문의 관점을 가져야 돼요. 이 세상에 원치 아니하는 것들, 이 세상에 바라지 않느냐는 것들, 그 길은 힘들고 어려운 길일 수 있어요. 하지만은 그 길을 걸어갔을 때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명령하시고 또 가르쳐 주신 것처럼 그 길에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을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생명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정에 딱 들어가서 가족들이 모여 있는데 얼굴빛이 다 어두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그 안에 어떠한 기쁨이, 만족이, 평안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 가족 안에도 생명이 넘쳐야 돼요. 생명의 빛이 드러나야 돼요. 그런데 그것을 누가 해야 됩니까? 누가 시작을 해야 됩니까? 바로 나 자신이에요. 저 사람이 아내가, 남편이, 애들이 아니에요. 나 자신이 해야 돼요. 나 자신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서 그 가족 안에서 그러한 일들을 행했을 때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좁은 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니까 생명을 얻는다는 거, 이것은 어려운 일이에요. 힘든 일이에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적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임신한 한 엄마를 생각해 보십시오. 엄마들은 10달 동안에 애를 임신하고 있으면서 어려운 시간을 겪습니다. 쉽지가 않죠. 어려워요. 그러다가 때가 되면 출산을 합니다. 출산할 때는 얼마나 또 고통이 심합니까? 그런데 그 아이를 받아봤을 때 그 아이가 울고 있는 그 울음소리와 웃고 있는 그 표정에 자신이 갖고 있는 그 고통이 한순간에 다 사라지고 기쁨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생명이 얻는다는 것, 생명을 얻는다는 건 바로 이런 어린 아기를 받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과정이 힘들지라도 어려울지라도 그 이후에는 우리가 기쁨과 만족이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 우리가 있는 그 자리가 어떠한 자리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편안하고 좋은 길을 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면요, 그 길이 혹시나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가 바라보는 그 사람들, 너희가 바라보는 그 세상이 바로 양의 그런 가면을 쓰고 있는 그런 곳일 수 있고 그런 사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것은 바로 이런 노략질하는 이리와 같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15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내가 지금 어떠한 사람을 만나고 있는지, 내가 어떠한 자리에 있는지를 분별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혹시 시편 1편의 1절 기억하신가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즉 내가 지금 있는 자리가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들과 또 거짓 선지자들과 함께 있는지 둘러보라는 것이에요. 눈을 열려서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만나는 그 사람이 악인일 수도 있고 오만한 사람일 수도 있고 거짓 선지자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삼가라, 곧 조심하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그 사람을 보고 그 자리를 보라는 것이에요. 내가 있는 곳이 과연 생명의 문인지 아니면은 멸망의 문 앞에 서고 있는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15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들이 혹여나 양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세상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참 보기가 참 좋습니다. 아, 정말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 같이 보입니다. 순수합니다. 착합니다. 덕도 많죠. 그런데 그 사람이 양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일 수 있다고 오늘 말씀하신 거예요. 그 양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 그 속마음에 무엇이 있다고 말씀하십니까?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리의 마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조심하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사람들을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정확히 가르쳐 주셨어요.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의 열매를 보라는 것이에요. 그 사람의 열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사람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 사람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의 늘상 하는 말, 편안하게 하는 말, 그런 말을 들어봤을 때, 또 그가 하는 행동을 봤을 때, 그랬을 때 그 사람 안에 과연 양이 있는지 이리가 있는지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늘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특별히 약속 같은 경우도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동안 산상수훈을 통해서 배운 것 중에 한 가지가 맹세를 하지 말라는 것이 있어요. 헛된 맹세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룰 수 없는 그런 맹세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거짓 선지자들, 거짓된 그 믿음이 없는 자들이 하는 그런 거짓말, 위선적인 행동, 배신적인 행동, 그런 행동을 삼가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오늘도 그 말씀입니다. 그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이것은 다른 말이 아니겠죠. 늘 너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 조심하면서 너의 말과 행동을 조심하라 라는 것이에요. 되도록이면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인 말을 하고요. 되도록이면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수근수근하는 그런 말보다는 다른 사람들을 세워줄 수 있는 그런 말을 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상대방이 어떠한 사람인지 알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 사람과 인연을 끊어서는 안 되겠죠. 그 사람들과 교제를 해야 됩니다. 교제를 해야죠. 그래야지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님의 그 선한 빛을 그들에게 비춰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사람들과 교제를 하되 무엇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인정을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 사람들이 하는 말에 대해서 따라가지 말라는 것이에요. 그렇다고는 잘못하면은 우리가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리가 돼서 우리의 영혼에 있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것들, 진주와 같은 보석들, 그 구원과 믿음과 소망과 감사를 다 뺏겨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 땅에서 편하게 잘 사는 것 중요합니다. 워라밸 중요하죠. 웰빙 중요합니다. 그런데 진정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없다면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다면은 그것이 무슨 가치가 있겠어요? 우리가 잘 살아보자 100년 아니겠습니까? 좀 더 살아보면 120년? 그 이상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면 그 이유는 어떡하죠? 그 이유는 둘 중에 하나예요. 분명 우리 영생을 살아가는데 그 영생을 지옥에서 살아가느냐 아니면 천국에서 살아가느냐, 그 둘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천국에서 영생을 살아야죠. 120년 동안의 삶 때문에 그 이후에 영생, 무한한 생명을 다 잃어버릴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우리의 영혼이 거짓 선지자의 말을 따라가서 멸망의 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생명의 길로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넓고 편안한 상황과 환경을 늘 조심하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거짓 선지자들이 만들어 놓은 사망의 늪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있어야 되고 사랑을 행해야 하는 것이에요. 사랑은 받기만 하는 것이 아니죠. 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고 그 인생을 살아갔을 때 어려움, 힘듦, 또 불편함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불편함 속에 걸어가는 그 좁은 문이야말로 바로 생명의 문이고 생명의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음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좁은 길로, 좁은 문으로 다니실 때 하나님의 생명을 다 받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그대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나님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가 사랑의 빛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사랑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또 내 가족들을 사랑하고 또 나와 만나는 그 많은 사람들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그대로 생명의 길로 생명의 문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정말 생명을 붙잡고 살아가고 또 그 생명이 차고도 넘쳐서 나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의 그 구원의 그 십자가의 그 구원을 다 받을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날은 점점 추워지지만 따뜻하게 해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